오늘은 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. 담양 국수거리에.
아빠 찬소리가 건방지대.
건방집니까? 아, 네. 아. 오늘 차일까? 오늘. 어, 어, 아니. 있어. 어, 우리가 그러게. 아, 저기 봐봐. 오리배. 오리배 타네. 안 먹는 사람들이 있고, 오리배 타는 사람이 있고. 와, 줄 봐봐, 줄. 줄 진짜 짱 많아.
여기 있는 아빠 이게
아니? 아닌데, 다는 안 가봤지. 몇 갠데, 가기가.
아니야, 천 개야.
아니, 그렇게 아니, 한 몇십 개는 되지.
어?
몇십 개는 되지. 백 개 이내겠지.
이쪽 길에서는 어, 미소대님?
어, 우리 미소댓잎가?
우리 예전에 갔던 곳 아닌가?
어, 예전에 갔던 데고, 봐봐. 허영만의 백반기행에 나왔던 데야. 람보르기니도 주차돼 있어.
이게 뭐야?
람보르기니.
라보르
어, 댓잎국수 개발자의 집.
해물 파는 그게 저거 그거 무게. 나도 그 누가 가장 많이 먹었어?
아, 배부르다.
나. 나?
이제 여기 강으로 내려가는 길 있나? 어, 바로 여기 있네. 바로 여기 아니야, 왼쪽? 여기 아니야?
아니야.
내려가. 아, 오리는 발로 하는 거고 자동차는 모터로 하나 봐.
왠 줄 알아? 바람을 쏘야 여기 왔으니까 당연히 죽는 거고.
오징어 집에 있어.
물랑도
지포 냄새.
어디서 이상한 냄새 나네.
지포 냄새. 우리 아이스크림.
솜사탕이다. 우리 찬스 솜사탕.
솜사탕 하나, 아이스크림 하나.
나 아이스크림.
솜사탕.
쟤 내고 가. 쟤도 산책을 시켜줘야지.
솜사탕은
솜사탕 어디가 여보 줄까? 여보 줄까?
봉지 아래 하나 해라.
봉지 하는 거 줄까?
아니, 하나만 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. 지팡이요.
나도 날라.
지팡이 고르래.
나는 흰색. 왜 신기하던데?
안돌아, 솜사탕 먹어보자.
아니, 아니, 그거 하얀색이라고 하지 않았어?
어, 하얀색.
큰일 날 뻔했네.
안돌아, 이거 안 먹어? 딱 마지막에 사이즈가 많지도 않고.
그래, 너무 많아도. 감사합니다.
아빠, 니가 자.
자, 봐봐. 야, 아빠도 한 입만 줘.
응.
한 번만 줘봐.
알았어. 딱 한 입이야. 진짜 딱 한 입. 어, 좀 봐봐.
음, 엄청 크다. 새가 엄청 커.
갈매기가 왜 여기 있지?
아이씨, 애들이 왜 이래? 갈매기가 왜 이래? 애들 책 너무 못 보는 거 아니야?
할아버지.
재밌네. 솜사탕도 싸고 어디서 이천 원에 팔겠어. 다 오천 원이지.
그래. 근데 대신 사이즈 작게 해가지고 딱 좋다.
응? 그래. 그래, 아이스크림도 삼천 원밖에 안 하고.
저 구운 거 같지?
그래.
이
맛있어? 저 먹는 거 봐라, 입 벌리고.
저 입이 괴물 입이 됐네.
어, 물이 진짜 더러워요. 야, 이거 다시 돌아가겠나? 뭐, 뭐 먹을지 골라봐.
날 골랐어. 댓잎 핫도그 모짜렐라.
여보, 이 핫도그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?
아니, 그냥 데워줘.
전자레인지에 돌려줘, 냉동 핫도그.
형, 나도 먹었자.
최소한 서진이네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한 소리도 한 입 줘.
저쪽에 가면은 그러면 만들 텐데.
아, 나도.
그치?
응, 저런 가게.
막대기가 제대로 안 꽂혀있어, 아빠.
죽녹원에 갈 건 아니고,
나는 건졌어.
나도 겁나 싸. 김순옥 찹쌀 도너츠. 여보, 찹쌀 도넛 안 살래? 이거 하나 먹어. 감사합니다. 맛있어?
응. 저기, 저기.
어디 안 이건 음, 순환이 안 되고 있는 거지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개가 빠졌다. 이제 보면
나, 꽉 닫았어.
못 열어? 좀 있어.
까베기.
같은데?
시간 지나면 맛이 없잖아.
그렇게 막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.
근데 왜 이렇게
먹음직스러워 보이진 않는데. 이건 뭐야? 아, 설탕 찍어 먹으라고 설탕도 주고.
맛있네. 아, 근데 뭐 엄청나게 부드럽거나 이런 생각은.
짜자잔.
너 먹어.
도넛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
야, 너가 먹어. 너가 먹어. 너가 먹어. 너 먹어.
이거 뭐야, 얘?
너가 먹어.
초록색이야.
뱃잎 그거.
대나무 팥 앙금인가?
어.
내가 먹어볼 사람.
이건 그냥 팥이네.
음, 엄청 부드럽네, 얘는.
이거 완전 질겨.
그래?
그래, 그건 완전 부드럽네.
아, 생각해보니까 나는 완전.